군산에서 울금 청국장 음식점으로 유명한 나운동 삼성아파트 후문 앞 울금마을 식당을 찾았습니다. 네, 이번엔 저희 가족이 닭볶음탕 주문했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아, 네, 드디어 건강에 좋다는 네, 울금을 사용한 울금 묵은지 닭도리탕이 네, 커다란 뚝배기에 네, 나왔습니다. 향도 아주 좋고요. 아, 너무 맛나 보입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매콤하면서도 칼칼한 맛이 일품인 닭볶음탕. 네, 입안에서 야들야들 씹히는 부드러운 육질이 아주 좋았고요. 네, 양념 국물의 구수하고 깊은 맛에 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냥 먹어도 맛난 닭도리탕에 몸에 좋은 울금가루와 통묵은지가 들어가서 더더욱 짠하게 만드는 바로 그 맛입니다. 네, 닭볶음탕을 먹은 후에 후식으로 즐긴 비빔 볶음밥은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따로 없었는데요. 네, 먹고 먹고 또 먹어도 계속 땡기는 바로 그 맛입니다. 네, 성인 여섯 명이 먹어도 충분한 양이고요. 네, 닭볶음탕 주문 시 예약은 필수입니다. 네, 군산 나운동 삼성아파트 후문 앞 울금마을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네, 여기 정갈한 밑반찬과 함께 네, 집에서 직접 띄운 네, 울금 청국장이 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향도 아주 좋고요. 네, 아주 맛나겠습니다. 와, 네. 여기 청국장이 와, 정말 구수하고요. 속도 편하고 와, 아주 좋습니다.